안녕하세요 여러분, 까까유튜브의 까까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거 저번 시간에 만들었던 이거 아쿠아 액괴 소개해볼 건데요. 지금 아쿠아 액괴 기포가 좀 많이 생겼어요. 이렇게 제가 아쿠아 액괴 만들고 이제 밥 먹고 조금 쉬다가 또 올리는 거거든요, 지금. 그래서 근데 쉬다가 계속 아쿠아 액괴를 만졌거든요, 좀. 그래서 이렇게 기포가 좀 많아요. 다 만들고 나서도 계속 만지고 그렇게 해가지고 이게 지금 기포가 많이 생겼거든요. 책상이 바뀌었죠? 제가 후기 올릴 때도 선물 후기 올릴 때도 책상이 바뀔 수도 있어요. 왜냐면 이 책상에다가 뭐지? 아, 생각 안 나. 뭐더라? 소풍 갈 때 까는 돗자리를 딱 이렇게 깔아놨거든요. 그래서 그 돗자리였어요. 그러다가 이거 선물 받아가지고 이렇게 쓰고 있어요. 다른 책상에서. 제가 책상이 3개거든요. 4개, 5, 6, 7, 7개예요. 책상이 총. 엄청 많죠. 모든 책상과 모든 밥상 그런 거 다 있잖아요. 그런 게 다 7개예요. 밥상이 3개인데 밥상이 이거거든요. 근데 밥상에다가 이제 올려놓은 거고요. 그리고 책상 있잖아요. 원래 쓰던 책상 옆에 또 책상이 있어요. 그리고 곰돌이 모양 이런 거 하나 있어요. 이렇게 7개, 3개, 2개, 1개,
너야, 내 전부는 진짜 너야.
그럼 5개인데.
내 맘과 똑같은데.
이렇게 탱탱하니까 여러분들도 이 전 동영상 보시고 만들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오늘 재밌게 만들었고요. 좋아요, 구독 많이 많이 부탁드려주세요. 안녕!